임마누엘 성도들의 삶을 붙드는 오늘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임마누엘 성도 여러분, 선한 목자 되시는 우리 주님의 돌보심과 은혜 안에 항상 평안하시고 건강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은 신명기 삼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구 절 말씀을 묵상하고자 합니다. 이 말씀에서 모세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자신의 간절한 기도를 거절하신 일에 대하여 언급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충성과 헌신으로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이스라엘을 이끌어온 모세가 가나안 땅을 눈앞에 두고서 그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라는 사실은 너무도 큰 아픔이었고 실망이었습니다. 모세는 이것이 얼마나 고통, 고통스러웠던지 신명기에서 이 일을 여러 차례 언급합니다. 또한 오늘 본문 이십육 절에도 보면 하나님께서 그만해도 족하니라고 말씀하신 것으로 보아 모세는 하나님께 가나안에 들어가도록 허락해달라고 여러 번 간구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모세는 여호와께서 너희 때문에 내게 진노하사 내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라고 그렇게 기록합니다. 모세가 백성들을 탓하는 듯한 그런 인상을 줍니다. 이 사건의 내용은 민수기 이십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므리바라고 하는 곳에서 물이 없어서 모세와 아론에게 원망하고 여호와께 범죄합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그때에 말씀하시기를 온 회중을 모으고 그들의 목전에서 반석을 향하여서 물을 내라 명령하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지만 모세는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침으로 물이 나오게 하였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 앞에서 여호와의 거룩하심을 드러내지 않았기 때문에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말씀했습니다. 분명 모세 자신이 하나님 앞에 잘못한 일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모세도 이것을 여러 번 인정합니다. 그런데 왜 굳이 가나안에 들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너희 때문에라고 말하는 것일까요? 출애굽기 십칠 장에 보면 백성들이 물이 없어서 하나님을 원망했던 비슷한 사건이 나옵니다. 하지만 민수기 이십 장과 출애굽기 십칠 장의 사건은 별개의 사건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은 출애굽 직후 홍해 바다를 건넌 후 그리고 시내산에 도착하기 이전에 일어났던 일입니다. 즉 출애굽 일 세대가 하나님을 불신했던 사건, 출애굽 직후에 불신했던 사건이라는 겁니다. 반면에 민수기 이십 장은 첫 부분과 마지막 부분에 보면 그 이십 장에 모세의 누이 미리암과 모세의 형 아론의 죽음을 언급하는 것으로 볼 때에 출애굽 이후 사십 년째 곧 광야 생활이 다 끝나가는 시점에 있었던 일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광야의 자녀 세대, 곧 출애굽 제이 세대도 하나님 앞에서 부모 세대와 별반 다를 바가 없는 모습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이 자녀 세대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이 부모 세대보다 더 의로워서거나 아니면 더 나아서가 아니었다라는 것을 확실히 보여주는 것이죠. 모세는 가나안에 들어가는 백성들이 이것을 명심하기를 원했습니다. 너희 중 어느 누구도 약속의 땅에 들어갈 자격이 있어서 들어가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용서 때문이고 하나님의 은혜의 언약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생각해도 모세 같은 하나님의 신실한 종이 그 한 가지 일 때문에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했다라는 것이 너무 가혹하다라는 느낌을 받습니다. 그런데 모세는 자신의 이러한 큰 아픔마저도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를 깨닫게 하는데 사용합니다. 너희가 가나안에 들어가는 것은 하나님의 크신 긍휼과 은혜로 언약을 지켜주시기 때문이다. 그러나 또한 기억해라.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죄를 간과하지 않으신다는 사실을. 그러므로 가나안에 들어가서 이방 문화 가운데 살 때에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힘입어 살아야 하지만 또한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심판을 반드시 기억하라라는 것이죠. 우리도 그러합니다. 성도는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죄사함과 구원을 얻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감사해야 합니다. 그러나 또한 하나님의 거룩하심 앞에 우리 자신을 성별하기를 힘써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 안에 죄의 용서가 실제적인 것처럼 하나님의 거룩하심 때문에 죄에 대한 심판도 실제적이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만 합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날마다 은혜로우시고 또한 거룩하신 하나님의 존전에 서 있음을 생각하면서 항상 자신의 삶과 행위를 하나님께 성별하기를 힘써야 합니다. 하나님은 은혜와 긍휼이 풍성하시지만 또한 소멸하시는 불이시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